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말을 책임질 주말 날씨 포커스의 윤지향입니다.
예보관 박선우입니다.
네, 팔월 둘째 주 주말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서쪽과 동쪽의 날씨가 크게 다르겠는데요.
네, 먼저 동쪽 지방, 즉 동해안과 영남, 제주도 지방은 태풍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아 비가 내리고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반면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구름이 많은 날씨 속에 무더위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비 소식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주말 십일 호 태풍 할롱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겠는데요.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동풍기류가 형성되는 강원 영동과 영남 동해안, 경남 남동부 해안 지역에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최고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매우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에 영남 지방과 제주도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제주도의 비는 일요일 오전 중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영남 내륙 지방은 일요일 저녁까지 이어진 뒤 점차 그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비는 월요일 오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방은 주말 내내 구름이 많겠고요. 낮 기온이 크게 오르고 습도도 높을 것으로 예상돼 찜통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네, 토요일 아침 아홉 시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일본 가고시마 남쪽 먼 해상에 위치한 십일 호 태풍 할롱의 간접적인 영향으로 인해 영남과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중국 중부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많겠는데요. 이십일 시에는 태풍이 일본 내륙에 상륙을 한 채 북동진에 나가겠지만 우리나라에는 동풍기류가 강화돼 동해안과 영남 지방으로는 계속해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십일 호 태풍 할롱은 일요일 아침 아홉 시경 일본 오사카 서쪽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부근 육상에 위치할 때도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삼십육 미터에 이르는 강도는 강급, 크기는 중형 태풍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요일 오후부터 점차 세력이 약화되면서 일본 북동부 해상으로 이동해 나가더라도 태풍에 동반된 많은 비구름과 동풍기류의 영향으로 일요일에도 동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이어지고 강한 바람이 불겠으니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주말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중부지방은 주말 내내 구름이 많겠습니다. 토요일 낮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대전과 춘천 삼십 도로 예상되고요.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아침 사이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요일에도 삼십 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호남지방은 구름이 많다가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한낮에 전주와 광주 삼십이 도로 무척 덥겠습니다. 일요일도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고요. 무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영남지방입니다. 토요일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 낮 기온은 대구 이십팔 도, 부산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도 비가 이어지다가 저녁 나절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강원 동해안 지방은 주말 내내 비가 계속되겠습니다. 토요일 한낮에 속초 이십오 도, 강릉 이십사 도, 일요일에도 이십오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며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네, 이번 주말 태풍의 간접적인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과 영남, 제주도 지방에서는 많은 비와 강한 바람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그 밖에 서쪽 지방에서는 한낮 무더위에 건강 잃지 않도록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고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케이웨더 자체 예보로 전해드린 주말 날씨 포커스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